안녕하세요. 결혼의 맛TV의 미세스 여우입니다. 사랑님들, 국내 사망 원인 1위가 뭔지 아세요? 모두 암인 줄 아시겠지만 단일 질환으로는 뇌질환이 1위입니다. 뇌졸중. 그 중에 뇌경색은 혈관이 막힌 거고 뇌출혈은 혈관이 터진 거잖아요. 다음은 국내 사망 원인 2위이자 중장년 돌연사 원인 1위가 뭔지 아실까요? 바로 심혈관 질환인데요. 많이들 알고 계실 심근경색, 협심증, 심부전 등등 이런 혈관 질환의 경우 원인은 다양하지만 혈전증, 이 혈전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그럼 이 혈전이라는 게 정확히 뭐냐? 쉽게 말해서 피가 굳은 덩어리, 피떡을 말하는데요. 이 혈전이 왜 위험하냐? 건강한 사람의 혈액은 혈관에서 응고할 일이 없죠. 근데 혈관이 손상되고 노폐물이 많아지고 염증이 생기고 하면 이 피가 뭉치기 시작하는데요. 원래 혈액이라는 것이 흘러야 되는데, 소위 혈액순환이 잘 돼야 하는데 흐르질 못하고 어느 한 곳에서 정체하거나 이 혈전이라는 것이 떠다니다가 혈관을 막으면 우리 몸에 앞서 얘기했던 아주 심각한 질환을 초래한다는 거죠. 혈전이 뇌혈관을 막으면 뇌경색, 심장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 이런 질환들은 소리도 없이 자다가 급사를 하거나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가면 이미 때가 늦은 경우가 많아서 더욱 위험한데요. 이 혈전이란 거는 마치 혈관 속에 돌아다니는 시한폭탄과도 같다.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게요. 혈전은 왜 생기냐? 언제 생기냐? 원인과 시기, 예방, 어떻게 하면 안 생기냐, 뭘 먹어야 예방이 되냐 등등 얘기해 볼 건데요. 그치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요 한 가지, 1,000원짜리 이 음식, 요것만 평소에 꾸준히 먹어줘도 발병률이 크게 줄어든다. 이런 내용들을 콕콕 핵심만 집어서 여우가 알려드릴게요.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하나 더, 여우의 과감하고도 솔직한 모습을 보고 싶은 분들 결혼의 맛 채널 홈에서 회원 가입. I love you. 사랑해요. 첫 번째, 혈전증의 발병 원인, 왜 생기냐는 거죠. 크게 세 가지. 혈류의 느림, 혈액이 정상적인 속도로 흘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응고 과다, 혈액 자체의 응고성이 높은 경우, 혈관 손상, 혈관벽에 콜레스테롤 입자가 침착되는 등 혈관이 손상되는 경우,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데요. 근데 이 혈전이 잘 생길 만한 사람들이 있다죠. 바로 잘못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요. 과식, 음주, 흡연, 운동 전혀 안함. 특히 이런 사람들은 거의 혈전 덩어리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이냐? 사랑님들 해당 사항이 몇 개나 되는지 체크해보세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있는 분, 고칼로리 보양식 즐겨 먹는 분, 엉덩이 무겁고 잘 움직이지 않는 분, 물 잘 안 마시는 분, 흡연, 애주, 스트레스 잘 받는 분, 마지막으로는 아침밥 안 먹는 분. 사랑님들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두 번째, 혈전이 생기는 시기. 혈전이 언제 생기냐? 갑자기 생기지 않는다는 거. 아주 작은 덩어리가 오랜 기간 뭉치고 뭉쳐서 큰 덩어리가 되는데요. 평소 식습관, 운동습관, 한마디로 생활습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면 혈전이 없는 건강한 혈관을 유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혈전 증상. 뇌혈관일 때는 표정이 일그러지고 말이 어눌해진다고 하죠. 또 어지러움과 구토 증상이 있을 수 있다고 하고요. 심혈관일 때는 호흡 곤란이 오고요. 가슴 통증이 온다고 합니다. 증상을 알아두셨다가 적절하게 대처하시는 것이 좋겠죠. 네 번째, 혈관 노화 자가 테스트. 사랑님들, 다음 5가지 중에 몇 개나 해당되는지 자가진단 한번 해보세요. 혈압이 높다. 혈압 잴 때마다 혈압 차가 크다. 계단 오를 때나 운동할 때 숨이 차다. 특별한 원인 없이 다리가 붓는다. 손발이 자주 저리거나 아프다. 해당되는 항목이 많을수록 혈관이 노화가 많이 된 상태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 원천 봉쇄 차단하는 요 한 가지 음식 끈끈하게 먹어라. 식품이나 음식으로 혈전을 즉시 제거하는 건 어렵다고 하죠. 그러니까 혈전을 서서히 녹이거나 예방하는 방안으로 이 음식을 추천드리는 건데요. 이 음식은 뭐냐? 바로 청국장, 낫토, 나토키나아제라는 성분이 혈전을 녹이고 혈액 응고 성분을 감소시키고 혈전을 녹여서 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혈압을 정상 상태로 유지시킨다고 합니다. 이 청국장은 또 1g당 10억 마리의 유익균이 있고요. 식이섬유가 바나나의 2배, 고구마의 1.7배 이렇게 많이 있다고 하니까 자주 드시는 게 좋을 듯 하네요. 요즘은 낫또를 시중에서 판매하잖아요. 낫또를 여러 채소, 특히 두부랑 같이 샐러드로 즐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청국장은 우리가 평소에 먹듯이 끓여서 드시는 것도 좋고요. 요새는 또 생청국장 비빔밥을 만들어서 먹는다고 하는데요. TV에서 봤는데 그 비빔밥을 요렇게 만들어 먹더라고요. 밥 한 공기에다가 생청국장 30g을 넣고 상추, 깻잎, 오이, 양파, 부추 이런 채소를 썰어서 얹고 마지막에 요걸 얹어서 비벼서 먹는데요. 요게 뭐냐? 오징어 젓갈이랑 다진 마늘이랑 토마토 조금을 매실청, 들기름, 고춧가루를 버무려서 30분을 숙성시키는 거예요. 다진 마늘만 티스푼으로 하나고요. 나머진 다 밥숟가락으로 하나씩. 요 숙성시킨 걸 아까 밥이랑 생청국장이랑 썰어놓은 채소랑 넣고 마지막으로 요 숙성이 요거를 맨 위에 얹어서 비벼 드시면 되겠습니다. 청국장을 끓여 드시는 건 좋은데 매번 끓여만 드시면 염분 섭취가 또 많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몸에 좋자고 먹는 건데 짜게 드시면 안 먹느니만 못할 수도 있잖아요. 요렇게 한 번씩은 생각날 때마다 굳이 우리 마눌님의 손을 빌리지 않고도 혼자 간편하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다는 거죠. 두 그릇 만들어 놓고 마눌님과 또 여친과 함께 드셔보세요. 두 분이 맛있게 먹고 기운내서 한번 해야지. 뭘 하냐고? 에이, 알면서? 고마움의 표시로 또 알아요. 마눌님이 화끈한 서비스를 해줄지. 사랑님들, 포도, 멸치, 미역, 견과류도 혈전을 예방하는 식품이라고 하니까요. 요즘 또 마침 포도철이죠. 모두 모두 9988 99세까지 팔팔하게 우리 건강하게 함께 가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